인류 사 대 문명보다 사실 앞선 게 요하 문명입니다. 지난 이삼십 년 동안 엄청난 연구 성과에 의해서 중국 학계도 지금은 수용을 해요. 아이러니하죠. 변방의 오랑캐라고 했는데 이제는 요하 문명이 자기들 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중국 교과서에서는. 그러나 우리 교과서에서는 그렇지 않죠. 요하 문명은 이 문명보다 훨씬 앞선 시기인데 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이 지역의 기후 상황, 당시 습도가 높았고 기온이 굉장히 높았던 시기예요. 요하 문명이 시작됐던 시기는. 그 다음에 이때 시기에 농사를 지을 수 있었던 시기입니다. 그럼 언제 문명의 축이 황하 쪽으로 이동했느냐? 요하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요. 백두산 화산 폭발은 우리가 아는 것 말고도 그 이전에 계속 폭발했습니다. 그리고 해수면이 낮아지면서 요하 위쪽까지 깊게 들어왔던 리아스식 해안, 이게 다 빠져버려요. 지각 변동이 생긴다는 것은 뭐예요? 먹을 수 있는 지하수가 샘물이 사라지는 겁니다. 강줄기가 말라간다는 거예요. 살 수 없다 보니까 이들이 이동하는 루트가 산동 구릉 지역으로 내려옵니다. 제가 구릉지라고 했습니다. 무슨 이야기냐? 황하 하류는 여전히 인간이 거주할 수 없는 지역이에요. 잠깐 잠깐 들어가서 뭘 할 수는 있지만. 그래서 산동 구릉, 중국 문명의 뿌리가 어디서 시작됩니까? 다 산동 구릉 쪽에 있잖아요. 태산 남쪽으로.